예, 제가 오늘 좀 신기한 거, 재밌는 거 보여드리려고, 저 끝에 보시면 저게 뭐냐면 지금 잎 세 개로 올라오고 있는 거 있죠. 예, 저게 인삼입니다. 근데 지금 이거 보면, 멀리서 이게 보면, 이 지금 그 베란다에 제가 그 조그만 상토 깔리는 화분이거든요. 근데 이 안에 보면 뭐 콩이고 뭐 미나리고 뭐 이런 것들이 지금 그 여러 가지 콩 종류들하고 녹두팥, 뭐 서리태, 서한테, 미나리, 뭐 우엉, 브로콜리 한 7, 8가지 들어있는데, 이 저 인삼 씨앗이 왜 어떻게 크냐면, 제가 저기 여기 보면 보이죠? 세 개가 이 선명하게 안 보일려나? 여기 이렇게 하면 지금 파프리카 옆 인삼 씨앗 세 잎으로 이게 지금 어떻게 큰 거냐면, 인삼을 안에서 제가 수경으로 한 400, 500개를 키워갖고, 그러니까 이제 새삭삼이 올라온 거 조금 자꾸 꺾어지는 걸 제가 미나리 제가 거름으로 다 줬는데, 그러면서 발아가 안 된 씨앗들이 있어요. 냉장고에서도 발아 안 되고 어떤, 그래서 그거를 이 상토 두 개 분에다가 제가 뿌렸어요. 그냥 심은 것도 아니고 그냥, 발아 안 되니까 거름이나 되라고 한 4, 5개월 전에 뿌려놨는데, 세상에 이 뜨거운 때 옆에서 엊그저께 이제 너무 이제 콩잎이 많아서 콩잎을 싹 제거를 다 해줬거든요. 제가 바로 전 영상하고 비교해 보시면 안 돼요. 왜냐면 맨 밑에 지금 파프리카들이 이렇게 보면 많이 자라고 있어요. 이쪽 저쪽에서 우죽 막 올라오고 막 크고 있는데, 파프리카 같은 경우는 햇빛을 좀 많이 받아야 되기 때문에 또 그런데다 너무 공기 안 통하면 이게 막 진드물이 또 낄까봐 엄청 지금 없는데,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걱정이 돼서 제가 이제 싹 순치기를 해줬는데, 세상에 순치기하고 이제 밑에 파프리카 얼마 전에 하고 이쪽 보고 또 너무 저기 속 가가지고 딴 데 이제 제가 일반 수경분에다가 막 몇 개 심어놨거든요. 한 열댓 개를 어떻게 살아나 죽으나 보려고 이제 이 영상으로도 보여드릴게요. 그랬는데 보다 보니까 뭐 희한한 게 딱 생기는 거예요. 이게 뭐지? 이게 뭐지? 가만히 보니까 이게 인삼인 거예요. 근데 지금 인삼이 이렇게 이 뙤약볕에서 이 뜨거운 빛에서 이렇게 햇빛을 받으면 클 수가 없는데, 그게 뭐냐면 이 콩잎을 제가 많이 엄청 꽉 찼었잖아요. 근데 지금도 이틀 3일 사이에 잘라준 걸 순식에 이렇게 다 해줬는데도 콩잎이 다시 많이 올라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콩잎에 가려져 가지고 햇빛을 직사광선을 가려줬던 거예요. 뜨겁게 뜨거워도. 그랬더니 님도 여기 살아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막 제가 그냥 발아 안돼서 그냥 거름대로 뿌렸던 씨들 중에 몇 개가, 그러니까 이쪽에도 지금 한두 개는 올라올 것 같아요. <laughs> 아예 그러면 제가 상토에서 사실 실내에서는 근데 이미 진드물 때문에 저어가지고 그 펠렛에다가 인삼을 키울 거다 여러 번 생각 안 하면 인삼 상토도 키우려고 사기도 사놨는데 도저히 안 돼서 제가 실내에서 안 키우고 그냥 그 수경으로 하다가 크게 안 커서 몇백 개를 그냥 크다가 이제 넘어지고 넘어지고 대가 약해서 쓰러지거든요. 제가 스펀지에다 발한 영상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다 전부 다 이게 이제 요쪽 미나리에다 집어넣었는데, 그래서 이 미나리가 이게 청도 한 입 엄청나게 크는데, 이게 내가 여기서 세상에 그 막 던져놓은 씨앗들이 거름되라고 그냥 저게 했던 씨앗들이 이렇게 큰 거예요. 물론 이 미나리도 사실 이게 작년 겨울에 안 커서, 응? 거름되라고 내 이 분에다가 겨울에 뿌려놓은 것도 한 주먹도 안 되는 요만큼 정도 뿌려놓은 게, 저기를 뿌려놨었는데 그게 안 죽고 겨울 버티고 나더니 이렇게 자라서 지금 한 몇백 개를 온 밭을, 우리 베란다 밭을 미나리로 다 만들 정도로 해놨거든요. 신기하죠? 그래서 내가 너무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파프리카도 마찬가지로 심지도 않고 그냥 먹고 나서 우리 고우신 동생님 좀 파프리카 먹고 나서 그냥 씨만 냅다 뿌려놨는데 그게 자라서 지금 안에 여 밑에 보면 막 파프리카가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내가 엊그저께 전부 다 수경 포트로 처음으로 이제 옮겨놨거든요. 자, 신기하게 지금 상토에서 또 요렇게 이제 미나리 꽃이 피다. 지금 미나리 꽃이 필 때인가 봐요. 여러 군데 피해요. 제가 미나리 꽃 여러 군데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촬영한 김에 빨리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팥인데 여기는 팥 외에도, 자, 여기 뭐 미나리도 이제 다 이제 지금 본집은 시들지만 그래도 옮겨놓은 미나리 다 자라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밑에 안에 보면 지금 여기 파프리카들도 여기 보시면 저기 파프리카 보이죠? 예, 이 파프리카를 수경에는 여러 군데로 저 옮겨놨는데 여기도 미나리가 이제 돌아가시지 않고 이제 본인만 이게 마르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마르고 있는데 이제 안에 줄기는 올라오고 있고, 이 중에 보면 이제 파프리카들도 싹이 여기서 완전히 다 죽지 않고 저 끝에도 있고 파프리카들이 군데군데 이제 지금 살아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여기도 있고 여기도 보면 보이죠? 파프리카 이런 식으로 지금 수경 포트에서도 지금 파프리카 순들이 지금 다 올라오고 있어서 여기는 제법 컸네요. 그죠? 이틀 3일 됐는데 와, 이거 많이 올라오네. 이게 파프리카도 이 생명력이 상당히 강해요. 제가 보니까 올라오는데 제발 진딧물 없이 하면 이제 수경이 된다는 얘기니까 이 상토에 있던 파프리카들을 많이 빼서 수경 포트 지금 빈 데가 많으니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수경 포트 이 얇은 데서 물도 한 밑에 이게 깊이가 6cm도 안 되는데 깊이 물로 치면 한 1, 2cm 정도나 될래나 거기다 포트를 위에 올려놨기 때문에 그런 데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엊그저께 뭐, 예, 지금 우리가 뭐 35도씩 올라가고 뭐 체감온도 40도씩 되고 더구나 이 콘크리트 바닥이 되면 한 5, 60도 정도 올 거라는데 5, 60도는 제가 볼 때 아니고요. 그죠? 한 40도 넘어가면 죽겠죠. 그러니까 한 30도, 35도 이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물 온도가. 그런데도 이게 살아나는 게, 왜냐면 콘크리트 바닥 뜨거운 열기가 또 올라오니까. 근데도 사는 게 신기하죠. 잘 살고 있고요. 콩들도 안 죽고. 여긴 다 팥입니다. 더 크진 않고요. 요 상태로 있는 것 같은데 그늘 만들어주면서 미나리가 살아날 수 있게끔 해서 미나리로 싹 번지게 하려고 그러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미나리가, 이쪽에도 미나리가, 이건 수경포트인데, 이 페트병에다가 물 넣고 잘라가지고 그 안에 황토볼 넣고 물로만 이게 하는 수경인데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엄청 크죠. 미나리도 물론 이게 잎들이 이제 워낙에 뜨거우니까 마르는 거 마르지만 그런대로 이게 보면 전체적으로 엄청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가 좀 있으면 우리 이제 어여쁜 동생님께서 이제 고량주하고 사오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고량주가 수분차 법제용으로 쓰는 건데, 그 이제 제가 이게 잘라가지고 수건차를 끓여서 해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수건차 하는 거 제가 얘기 드렸죠. 요 미나리순 요런 대를 잘라가지고 한 손가락 마디만 이렇게 잘라서 이제 끓이면 됩니다. 근데 중불로 해서 한 40분 정도 끓이다가 그 다음에 고량주를 소주잔 한 잔 정도 넣고 또 한 40분 정도 끓인 다음에 건더기 빼내고, 그러면 본래 뭐 물이 한 4.5리터를 넣고 이제 끓이는데, 끓이다 보면 그렇게 하면 한 2시간 정도 끓이게 되죠. 그러면 한 3리터 정도로 줄나 봐요. 저는 아직 안 해봤는데, 그러면 40리터 정도로 3리터 정도로 줄는 그걸 냉장고 넣어놨다가, 대신에 이제 상하니까 한 3일 안에 먹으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제 3리터면 딱 좋죠. 왜냐면 하루에 먹는 양이 한 컵에 한 100에서 120리터씩 하루 3번 먹으니까 뭐 하루에 300리터 아닙니까? 360 정도. 그러니까 3일이면 한 1리터 되니까 한 1리터짜리는 병에 넣어놓고 냉겨놓고 나머지 2리터 정도는 따로따로 해가지고 소분해가지고 냉동실에 그냥 얼려놨다가 얼려놓으면 괜찮대요. 그렇다고 한 통, 1리터 한 통씩 이제 그냥 냉장고에 그 밖에 꺼내놓으면 혹시 상할 수 있으니까 냉장고에서 스스로 그 해동되게끔 해갖고 그 3일 먹고, 그다음 다 먹고 나면 또 하나 꺼내가지고 자동 냉장실에서 해동되면 또 한 3일 먹으면, 그렇게 해서 하루에 이거를 계절마다 매일 장복하지만 계절마다 한 3개월 정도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하루에 1년에 한 4번 정도 그렇게 먹으면 굉장히 좋답니다. 여러 가지 암, 항산화, 건강, 염증 이런 거 할 거 없이 딴 약을 안 먹어도 될 정도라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럽니다. 그런 책도 지금 나와 있죠. 미나리 애찬론자에 있는 유명한 한의사시고, 경희대, 학교 교수시고 한 분이 쓴 책도 있는데, 책 제가 홍보하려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저도 제가 워낙에 미나리를 좋아하고 또 그렇게 좋다니까 한번 해보려고요. 또 우리 어여쁜 동생도 좀 드리고. 자, 그리고 오늘 하는 김에 하는데 또 말이 많아지네. 아, 이 말 많은 걸 어떻게 고쳐야 될지. 자, 이 우엉인데 역시 우엉은 크기는 큽니다. 근데 확실히 크는 속도는 지난번에 얘기했지만 굉장히 늦어요. 한 속도로 치면 한 5분의 1 정도로 지금 늦는 것 같아요. 한 5, 6월 달에 비해서는. 이 햇살이 뜨거우니까. 근데 그래도 뭐 크고 있으니까 이제 지켜보는데. 이거는 이걸 요거 지금 조그맣게 해놓은 거는 파프리카고요. 여기도 이제 파프리카가 제법 올라오죠. 근데 제가 이거 보면서 느끼는 거는 여기도 파프리카 올라오는데 식물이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놓잖아요. 그럼 확실히 큰 게 더딘 것 같아요. 똑같은 날씨에서는. 왜냐면 이렇게 막 이런 분해처럼 이렇게 막 씨가 몰려 있잖아요. 이거는 막 정신없이 커요, 저들끼리. 뭐 여기 콩들도 보세요. 이게 지금 순청인가 콩들이 막 뿌려놨던 게 이것도 다 뿌려놓은 거거든요. 심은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크게 뿌려놓은 이렇게 막 정신없이 크는데 따로따로 해놓잖아요. 한 개씩. 그러면 잘 안 커요. 보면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실제로 그렇대요. 사람 똑같이 이 경쟁심이 있었거든요. 농부분이 유튜브에 있는데 자기가 키워본 경험으로 경쟁심이 있어갖고 같이 이게 물론 우리가 밀싹을 해주면 안 좋다고 솎아주랬는데 일단은 순이 올로 클 때까지는 이렇게 밀싹을 이게 좀 이렇게 같이 심어놔야 경쟁적으로 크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잘 크는 밭이나 잘 크는 분에서는 더 잘 크는 게 그런 이유 같아요. 자, 이 미나리는 그래도 제법 많이 컸죠. 이제는 이거 순치기를 좀 덜해요. 이제 파프리카로 저기 하려고 요거는 순치기해서 이제 계속 키우려합니다. 그동안 우리 이 본래 본 모판인데 우리 본 모판에 이 아저씨들이 참 많이 힘들이 내가 너무 많이 잘라서 속상했을 텐데 이제는 제대로 좀 키울 겁니다. 그렇게 키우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이쪽으로 이 새로운 분으로 지금 새 집으로 엄청나게 이사를 와요. 그동안 내가 너무 잘라줘서 막 살려고 그랬는데 근데 지금 엄청나게 이렇게 번져가지고 새 집으로 이렇게 완전히 무슨 스트라이크 일으키듯이 <laughs> 이렇게 올라왔는데 엄청 잘 크고 있죠. 이렇게 본래 본 요거 본죽 그래서 이제 제가 화분처럼 해갖고 이게 물 이것도 수경입니다. 물 위에 그 황토분 좀 넣고 이렇게 해서 그 포틀로 올려놓은 건데 이렇게 지금 크고 있어요. 있는데다가 또 이 모판에서부터 이렇게 크니까 재미있죠. 근데 여기도 지금 보면 지금 파프리카가 여러 개가 있어요. 지금 여기도 보시면 여기도 여기 파프리카 올라오죠. 제가 이것도 파프리카를 그냥 여기다 뿌려 혹시 그냥 뿌려놨는데 이렇게 크네요. 제법 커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여기도 하나 보이네. 여기도 보이죠? 여기도 보이는데 요것도 이제 미나리 저기 하느라고 저기 미나리에 가려서 조금 덜한데 그래도 여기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본잎까지 나왔네요. 그죠? 근데 이것도 역시 이렇게 해서 미나리가 안 자라고 파프리카 자라면서 미나리가 죽거나 혹시 상태가 안 좋아지면 파프리카 뽑을 거예요. 왜냐면 미나리는 제가 이게 계속 끝까지 제가 어떤 사람은 평생을 미나리를 한번 심어놓고 먹는다는데, 오랫동안 제가 하면서 저랑 같이 동반하려면 파프리카는 1년생이잖아요. 근데 미나리 계속 그 겨울을 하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또 이게 너무 수고를 많이 했고 또 나한테 이렇게 해줬어요. 지금 뭐 미나리가 뭐 몇백 개가 지금 크고 있으니까 요 조그만 거 하나로 고맙죠. 그렇게 할 생각이고요. 아이고 허리 아파. 허리가 다 아프네. 그리고 요거는 지금 1단계입니다. 1단계도 잘 크고 있어요. 이제 우엉은 생각보다 우엉이 확실히 덜 자라고 있고, 그래서 1단계는 잘 크는데 지금 이 나중에 온 잎이 요게 자꾸만 붉은 빛이 나고 이게 오므라들면 너무 뜨거우니까 뭐 키가 제일 큰데 나중에 나서 이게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근데 타 들어가면 제가 잎을 잘라 그랬는데 잘라서 이제 수확을 해서 우리 고우신 동생님 향도 좀 맡아보 드리려고 하는데 아직 그러진 않은 상태라 좀 더 보려고 그러고요. 요 밑에다가 제가 막 잎을 그 콩잎 같은 거 솎으면서 솎은 잎들을 제 수확에 먹지 못할 정도 작은 것들은 다 막 거름대로 이 안에 다 집어넣어 놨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거는 숙주나물 삶으면서 여기 보시면 재밌는 건 숙주나물 제가 삶으면서 여기 보시면 저기 그 먹지 못할 정도로 근댕이나 뭐 저기 한 것들을 여기 밑분에다 제가 다 넣어 뿌려놨어요. 예, 왜냐면 당귀 제가 저기 되라고 여기서 보면 보이죠? 거름들이. 당귀는 따로 거름을 저기 못해서 이렇게 해서 천연 거름식으로 해놨습니다. 하여튼 당귀가 당기는 거라도 이제 완전 뿌리를 내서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잘 크고 있어서 여기 요 조금만 지금 조금 요쪽 부분에 있는 당귀가 좀 약한데, 그래서 이 우엉은 많이 제가 자르질 않고 그냥 놔뒀어요. 그러니까 우엉이 없어. 그냥 당귀가 못 크니까 크면 우엉을 뭐 딴 옮길 가니까. 근데 저 구석에 틈으로 파프리카가 또 요 분에서도 하나 크고 있으니까 같이 키워보려고 해서 저는 하여튼 한 분에 여러 가지를 골고루 키웁니다. 그게 제가 키우는 요령인데, 그러면서 안 되는 거는 저기 하면 되니까. 자, 여기는 지금 보시면 요 오른쪽은 전부 다 저기 뭐야 서한테고요. 왼쪽에 요쪽에 몇 개 있는 거는 이게 팥인데 팥은 지금 상태가 좀 그렇죠, 많이 안 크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에 물만 있습니다. 이것도 높이 아까 거하고 똑같이 높이가 물, 이 전체 높이가 6cm에다가 모종판을 엎었으니까 실제로 밑에 물이 깔린 건 한 1, 2cm 정도. 그런데도 이 콘크리트 바닥인데 잘 버티는데, 요거는 제가 이 스펀지하고 제가 딴 걸 키워도 브로콜리 키워두는 거를 씻지 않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뿌리들이 막 밑에 있고 이래가지고 아마 잘 안 크는 것 같아요. 이 팥마다 제가 팥을 다 심었던 건데, 그래서 제가 미나리를 딱 넣어놨는데 미나리는 지금 이제 거의 다 살아나요. 다 잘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또 많이 커졌는데, 물론 이게 판이 밑에 판이 좁다 보니까 얕다 보니까 크게 막 확 크지는 않은데 그런 대로 죽지 않고 다 살아서 이것도 몇 달 사이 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하고요. 제가 다음에 이제 이쪽 문을 닫고 저쪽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날이 너무 덥습니다. 그렇죠? 너무 무더워요. 이게 다음 주까지 간다는데 진짜 감당이 안 되네. 그나마 요즘 소나기도 안 쏟아지네. 아우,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남일 같지 않게 꼭 지구 이 천연 환경이 아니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나 하고 정말 대놓고 원망을 엄청나게 해서 제가 어제는 너무 속상해서 왼수라는 표현도 썼는데 이 왼수 폭염이 빨리 사라지길 바랍니다. 아우 더워라. 자, 그러면 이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 보시면 1단계는 이 뜨거운 벼세, 그죠? 물론 다 상토지만 진짜 잘 크죠. 엄청나게 실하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게 하면, 자, 여기도 보면 저기 검은 게 저게 뭐냐면 저게 숙주나물 같은 거 제가 삶아 먹고 그 중에 이제 좀 시원찮거나 저기 밑에 뿌리나 이런 것들 중에 지저분하고 뭐 먹기 좀 그런 것들은 제가 다 삶아서 저렇게 뿌려놨다. 이 거름처럼 이제 영양제를 아직 안 줘요. 뭐 여름 지나면 줄로. 그러니까 거름처럼 천연 거름처럼 이렇게 해놨는데, 그런 것들은 이쪽에 그런 걸 많이 줬거든요. 옛날에 뭐 고구마 뭐 안 되는 거, 그런 거, 그 다음에 뭐 콜라비 같은 것도 통째로 넣어놓고 했더니, 그래서 그런지 이게 엄청나게 크네. 웃자랄 정도로. 야, 엄청나죠.
그렇게 안 크던 1단계가 신기합니다. 이건 지금 많이 수확해서 드리는데 뿌리를 전체적으로 내리게 하려고 놔두고 있는데, 이것도 우리 고신 동생이 많이 드릴 생각이에요. 이건 아마 이 전체 분이 잘하면 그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걸 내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이분이 이 우엉이 1년씩 크던 우엉이 한 서너 개씩 있던 거예요. 여기, 여기, 여기 분, 그 다음에 여기까지. 근데 우엉이 지금 다 돌아가셨어요. 밑에 뿌리는 살아있는지 모르니까 맨 밑바닥에서 이 뿌리는 저 분 두 개를 합쳐놓은 건데 밑에 바닥까지 지금 뿌리가 내렸을 것 같은데 지금 못 올라오는 거예요. 우엉이 워낙에 여름도 타는 것 같지만 아예 못 올라오는 뿌리가 살아있는지 모르겠어요. 정한되면 뭐 거름돼야지 뭐 할 수 없지만. 근데 이제 그래서 여기다 제가 지금 심어놓은 게 뭐냐면 미나리하고, 오유, 여기는 파프리카가 완전히 이제 크죠. 엄청 크고 있어요. 엄청 커요. 잘 크네. 이때 합해서에서도. 그리고 이제 조그맣고 웃자란 파프리카도 있고, 요거는 뭐 완전히 웃자리 잡고 엄청 크네요. 한두 개만. 그 다음에 요거는 미나리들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분을 두 개 합치면서 그 틈 사이에다가 막 뭐 여기 뭐 녹두도 있고 파프리카도 있고 우엉도 있고 그냥 골고루 해놨는데, 그 휴지로 막아놓고 뭐 아니 일회용 비닐장갑 뭐 무슨 쓰고 남다 버리는 거 거기다 막 이게 막아놓고 그 공 틈틈이 제가 이제 딴 데서 뽑은 씨들이나 이런 걸 좀 심어놨는데 <laughs> 이렇게 크고 있어요. 이 휴지 사이에서. 이거 보세요. 이건 녹두인데 녹두도 그렇고, 여기도 뭐 우엉하고 뭐 파프리카 뭐 이런 것들 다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너무 웃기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지금 뭐냐면, 그 1단계가 아직은 좀 약해요. 아직까지. 이게 분이 좀 좁고 밑에 주둥이가 저기, 그러니까 밑에 분으로 내려간 주둥이가 이게 소주 페트병이라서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깊이 못 내려. 이런 것들은 주둥이가 크거든요. 화질까 밑에 딴 밑으로 이어지는 분에도 그 주둥이 커서 뿌리가 그 밑으로 쭉 내리는데, 요거는 좀 그게 좀 시원찮아서 들커나 싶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엉을 한 6개 정도 크던 게 싹 없어지고, 그래서 제가 미나리를 심어놨더니 미나리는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미나리는 이렇게 크는데 우엉은 아예 뭐 거의 전멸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대신에 이제 올라오는 게 뭐가 있냐면 요거 미나리하고 요거 파프리카들이, 요것도 파프리카 제법 잘 크고 있죠. 요 몇 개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걸로 만들고, 야, 요것도 나가 녹두인지, 아, 녹두가 맞는 모양이다. 잎 올라오는 거 보니까 녹두 같으네요. 그리고 요쪽 분에도 우엉이 하나 살았네요. 우엉이 하나 살아서 있는데, 요거는 근데 생긴 게 브로콜리 같은데 색깔 있는 거 보면, 잎이 올라오는 거 보면 브로콜리처럼 뾰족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설마 독초는 아니겠죠. 근데 이 밑에 줄기를 뭐 브로콜리인데 더 커보면 알겠죠. 계속 크기는 크는데 지켜보는 중입니다. 이 안에도 지금 파프리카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거든요. 잘 자라고 있고, 이 전체적으로 크죠. 여기도 파프리카가 잘 안 보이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이고 허리.
자, 여기서 아까 제가 1단계 저쪽에서 보여줬는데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이게 전부 다 숙주나물 삶아가지고 이게 거름대라고 이렇게 집어넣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왜냐면 여기도 파프리카 저기 1단계가 잘 크고 있잖아요. 그죠? 아주 튼실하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면 우엉은 여기도 많은데 거의 다 없앴고 다 이게 파프리카로 다 대체를 했습니다. 여기서 잘 크면 좀 솎아서 저 수경포트에도 아까 보니까 2, 3일 됐는데 크네요. 그러면 수경포트로 옮겨 놓을 판입니다. 여기는 틈으로 파프리카 하나 크고 있는데 놔두려고. 왜냐면 이쪽 분은 지금 1단계가 좀 약해서, 그리고 이쪽 분은 파프리카 지금 하나도 없어서 분하나당 파프리카 최소한 한두 개는 놔두려고 그러거든요. 파프리카 크면은 이 분 하나에 한 개 정도로 해도 워낙에 무성이 그럴 것 같아서 하나 정도는 이거 살려서 파프리카로 키울 생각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지금 요것도 우엉이 한 10개 정도가 크던 분인데 요거는 막 우엉이 한두 달 정도 된 거죠. 근데 요것도 우엉은 잘 날라오는데 대신 제가 파프리카로 많이 바꿨어요. 왜냐면 우엉이 그렇게 애착론자였는데 이게 요즘 이제 우엉이 여기는 이제 하나도 없는데 이게 진딧물, 까만 진딧물이 본래 끼는데 엄청 끼더라고요, 요즘 이게. 그래서 우엉을 몇 개만 남기고 좀 솎아내서 이제 가을 되면 이제 진딧물, 가을에 겨울 돼 가면 진딧물이 없어지면 좀 키우더라도 지금은 너무 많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파프리카 위주로 여기는 우엉 한 100개 남기고 파프리카를 많이 심어서 요걸로 이제 좀 모종처럼 키워서 이제 수경 포트판으로 옮기려고 합니다. 많이. 그래서 전체를 수경판으로 해가지고 거기서 한번 크나 보려고요. 크면 본래 파프리카 수경이 되긴 되는데 밖에서 노지 베란다에 그 햇살에 크는지 그게 궁금하고요. 그래서 어제 오늘 사이에 또 많이 수경이 올라왔나요? 자, 요것도 우엉이고요. 요것도 이제 조금 보세요. 이거 하나만 파프리카를 이렇게 했던 게 이렇게 똑같이 했는데도 이것도 좀 실한 거 옮겨놨는데 이렇게 안 커요. 확실히 지금 이게. 그러니까 이게 같이 뭉쳐놔야 돼요. 이렇게 뭉쳐놓으면 지그들끼리 막 경쟁적으로 큰데 그렇죠. 하여튼 뭉쳐놓은 게 잘 커요. 똑같은 흙이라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우엉이, 요것도 한 1년 된 우엉이들인데 요거 한 몇 개 사라고 있어서 그냥 놔뒀고요. 그 다음에 미나리도 이제 같이 혹시 우엉 중국에서 하면서 파프리카를 그냥, 파프리카 이런 거는 전부 다 씨를 그냥 뿌려놓은 겁니다. 심은 것도 아니고. 근데 이 파프리카가 이렇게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솎아서 하나 정도나 남기든지 상황 봐서 우엉하고 파프리카 한두 개, 미나리하고 한 한 개씩 이렇게 키우든지 그럴 생각이고요. 야, 요거는 지금 이제, 요거는 이제 코끼리 마늘 분입니다. 요 밑에 코끼리 마늘 알맹이들이 이제 있는데 이게 이제 가을에 싹이 안 나고 이제 거름이 될 것 같아요. 그동안 물을 많이 줬으니까 알맹이들은 이제 수화가 나 있기 때문에 아마 썩어서 거름이 될 것 같은데 짓물러져서. 그래서 이제 브로콜리가 이거 되는데 요 브로콜리 하나 있는 거예요. 요거 많이 여기 다 브로콜리 키우던 건데 제가 싹 다 없애고 진딧물 때문에 하나만 꽃을 보려고 놔뒀고요. 아직은 진딧물이 안 피네요. 그리고 이제 대가 실하니까 꽃은 올라올 것 같고, 요 파프리카는 지금 딴 데서 지금 옮겨 놓은 건데 이 햇살이 너무 강해서 어제 시들더니 양쪽 떡잎은 시들었는데 본잎은 이제 살아있는 게 살아날 것 같으네요. 한 2, 3일 됐는데도 이제 꽃핀 거 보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조그만 게 여기 이제 녹두고요. 녹두 잎이 많이 큰데 제가 다 잘라줬어요. 일단 순치기 조그만데도 순치기를 했습니다. 환경이 열악하니까 너무 크게 올리면 웃자를 만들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보시면, 요거는 서한테인데, 서한테도 좀 웃자른 것 같아 잘라주고 있는데 계속 잘라줄 생각입니다. 더 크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것은 이제 팥입니다. 요 팥은 요거 하고요. 요 팥하고 요거하고는 두 개 다 팥입니다. 이것도 어제 잎을 잘라줬는데 또 잎이 이렇게 크게 올라오고 있네요. 그러면서 순치기 많이 해서 곁가지들을 많이 올리고 있죠. 그러면 이 정도 키에서 지금 꽃을 피우고 열매를 보려고요. 열매가 뭐 어차피 이 열악한 데서 많이 생길 건 아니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 보면 요 밑에 있는 거 요것도 녹두입니다. 녹두도 지금 이제 순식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조그맣게 순들이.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된장통에 그 황토를 깔고 수경을 하고 있는 겁니다. 수경으로 하고, 이건 물, 황토볼에 물, 그 다음에 거기다 이제 포트 올려서 스펀지에다 이제 꽂아 놓은 건데, 여기는 미나리가 한 2개 정도인데, 미나리가 저 끝에까지 지금 가지치기를 해서 이분에서 보면 저 끝으로 해서 지금 가지가 쳐져 있죠. 그래서 미나리도 여기 이분에서 전체 좀 번졌으면 하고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제가 파프리카를 한 2개 정도 더 올려줄 생각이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이제 요 큰 게 이제 요즘 크게 올라온 게 서한테고요. 나머지 노랗게 조그맣게 게 다 녹두인데 더 이상 클 것 같지는 않네요. 그래서 이게 파프리카를 좀 분이 좀 깊으니까 된장통에 파프리카 좀 심을 생각이고요. 자, 이제 밑에 보시면, 예, 이게 이제 미나리입니다. 이거는 미나리 한 2달 정도 되는 건데, 여기 이제 미나리 완전히 자리를 잡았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포트가 한 깊이 한 6cm, 아까 저거 포트랑 똑같은 겁니다. 깊이 한 6cm에 실제 물 깊이는 한 1, 2cm인데 대신에 이거는 황토볼이 밑에 깔려 있어요. 그리고 물이 있다 보니까 황토볼이 횡역해서 그런지 이거는 이제 한두 달 정도 된, 한 2달 정도 됐는데 이제 뿌리들이 완전히 자리를 잡고 옆에 발치해서 이게 전체가 지금 이제 미나리로 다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콩이 한, 요 같은 이제 녹두 서한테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요 가운데 게 팥이고, 양쪽 여기 녹두인데 이게 콩도 더 크진 않아요. 더 크진 않는데 지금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제가 보면 엊그저께 저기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 무엇이냐, 파프리카를 제가 심어 놓은 게 있어요. 여기 보일래나 모르겠는데 한 두 날 정도 제가 파프리카 심어 놨거든요. 어제 보니까 안 죽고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기는 이제 파프리카를 한 2개 정도나 요쪽 하고 있나? 어디 보자. 어디 한 좀 얘기 나왔으니까 찾아볼게요. 어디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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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냐.
잘 안 보이네 보다. 이따 영상을 찍어놓은 화면을 보면서 한번 볼까요? 아, 여기하고, 저긴데 파프리카가 잘 안 보이네요. 아이고, 촬영 시간이 길어지니까 이따 촬영한 거 화면 보면 혹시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눈이 시원찮아서 그런지. 그리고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 이제 수경인데, 여기도 이제 황토를 좀 깔려 있고 수경인데요. 여기도 이제 여기는 거의 다 대부분 콩에 미나리가 한두 개 있는데, 지금 여기 미나리는 아이고 이게 벌이 또 시작이네. 또 야 임마 가 얼른 가 사리. 근데 이 지금 미나리가 엄청 크죠. 그런데 지금 이쪽에 미나리가 이게 코끼리 마늘에 마늘 분입니다. 분을 코끼리 마늘 두 개 분을 이제 합쳐갖고 밑에 보시면 두 개가 저기 합쳐져 있을 거예요. 이래가지고 올려놨는데 두 개 다 이제 코끼리 마늘 키우던 데인데 세상에 이게 이제 아까 저 미나리 본 모판처럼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가지고 잘 커서 제가 원래 미나리 한 5개 정도 꽂아 놓은 거거든요. 그랬더니 그리고 이제 잘 커서 황토불 위에다 많이 올려놨더니 이렇게 크는 거예요. 이게 모판하고 제일 잘 커요. 그래서 이 줄기들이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까지 뻗어놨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끝까지 뻗어나오고 판이에요. 지금 이 줄기들이. 거기만 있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이쪽 분으로도 오고 또 뭐 이쪽에 고구마 쪽으로도 지금 줄기들이 쫙 다 뻗어서 저 밑에 저 콩그레 바닥으로 뻗어 제가 어제 잘라줬어요. 더 이상 그쪽으로 안 자라게 하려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밖으로 빠지는 거는 제가 잘라놨더니 이 벌 봐요. 잘라놨더니 이제 이 고구마 요 안에서 분 안에서 고구마 이게 물이거든요. 스펀지하고 물만 있는 거니까 자랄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고요. 여기는 두 개가 있는 게 지금 팥 하나하고 저 끝에는 서한테고요. 요쪽은 팥입니다. 근데 이것도 잎을 다 잘라줬는데 지금 이렇게 순측에서 가지가 곁가지가 엄청 해서 이것도 이것은 열매가 제법 맺힐 것 같아요. 그리고 재미있는 게 여기도 미나리가 꽃이 이렇게 엄청나게 잘 피었습니다. 지금 한창 미나리 꽃이 피나 봐요. 앞으로 점점 더 이 처치가 미나리 꽃이 많이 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요것도 수경에 본조 그릇에다가 이제 콩 두 개하고 나머지 다 미나리고요. 요 밑에는 이제 제가 새삭산 안에서 수경하던 피트병을 옆으로 자른 건데 포트 올리고 이것도 밑에 콩, 저거 뭐야, 황토 입고 물 올려놓은 겁니다. 그때 요것도 미나리가 완전히 자리 잡아서 키를 막 키우고 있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마지막인데 요거는 이제 코끼리 마늘 분이에요. 여기도. 근데 이제 여기다 제가 콩을 이제 저기 뭐야 저기 녹두하고 팥을 좀 해놨는데 여기는 그래도 이거 콩, 이건 상토 키운 거 치고는 좀 코끼리 마늘 영양분도 이제 좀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그냥 크는 거 보려고요. 근데 이제 여기 미나리를 이제 이쪽으로 옮겨와요. 저쪽에서 또 옮겨로 미나리들이 여기서 자리 잡아주면 그걸로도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전체적으로 보면 미나리들이 지금 엄청나게 크고 있는 상태고 파프리카 생각보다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잘 크고 있고 이제 제발 벌레 안 생기게만 빌어야죠. 그리고 이제 제가 참 그렇게 애를 먹고 키웠던 이게 한 6개월 정도 된 이 1단계들, 1단계가 진짜 많이 잘 커서 너무 너무 좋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그죠? 1단계 많이 크면 1단계 삼겹살 먹으면, 싸먹으면 엄청 맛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1단계고 저는 그걸 너무 좋아하는데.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우리 잘 크고 있는 미나리하고 한번, 이 뙤약볕에서 이겨내면서 크고 있는 걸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이 무더위를 앞으로 한 20일 정도 지나면 되겠죠. 잘 이겨내십시오. 하루하루가 정말 힘든 날들입니다. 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